안녕하세요. 제일 빠른 코인 소식 크립토 에셋입니다. 네, 지금 시간 5월 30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. 오전 11시 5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분명히 3일 전 영상에서 직접 말씀드렸죠. 자, 지난 영상 한번 살펴보고 오세요. 자, 이 월렛 커넥트 이대로 무조건 계속 신고점 뚫어주면서 이 폭발적인 급등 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정보방에서는요, 정확하게 5월 27일 요날 이 1000원 부근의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. 단 3거래일 만에 무려 80% 이상의 대폭등을 쏴주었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계좌 2배 가까이 복사하신 거죠. 자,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 외에도요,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린 종목들 또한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 전부 다 수익 중이죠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정보방에서는요, 이 모든 정보들을 100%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보방 입장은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 후에 빠르게 알려드릴 거니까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돈이 되는 알찬 내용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드리프트 가져갔습니다. 자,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핵심 포인트만 오늘도 준비를 했으니까요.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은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. 자, 먼저 드리프트는 이 작년 11월 상장 이후에 고점을 찍은 다음에 자, 오랜 시간 동안 긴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최근이죠. 이 4월 7일 저점을 기준으로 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자, 그 과정에서는요, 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 800원 부근 매물대 위쪽으로 돌파를 해주었고요. 자, 그 뒤로 해당 구간까지에서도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며 상승을 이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렇게 지금은 바로 이 위쪽에 있는 1010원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하는 돌파 테스트가 수차례 나와주고 있는데요. 자, 이 구간은요, 가장 두터운 주요 매물대들로 과거보다 수차례나 이 돌파 시도가 나왔던 흔적들이 꾸준하게 나와있던 구간입니다. 자, 지금의 위치도 이 돌파 가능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강력한 추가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인 거죠. 자, 그리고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. 자, 이렇게 빨간색 5일선, 주황색 21선, 연두색 121선 간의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었고요. 자, 그러면서 빨간색 5일선, 주황색 20일, 노란색 60일 이 중단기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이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확실하게 확보를 해주었던 겁니다. 자, 그러면서요, 어제 캔들부터는 이 121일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를 하며 안정적으로 안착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드리프트 코인의 전망은 앞으로 하방보다는 상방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제 관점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자, 빠르면 이번 주말에도요, 이 1010원 매물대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다음 저항대인 1400원 부근까지 무난하게 상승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여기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요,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마지막 저항 구간 1900원까지도 도전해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요, 위쪽 구간까지 이번에도 80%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. 자, 실제로 제가 딱 3일 전에 추천해드렸던 이 월렛 커넥트 보시면요, 이미 이 3거래일 만에 80% 이상 쏴줬죠. 자, 이번 드리프트도 무조건 폭등 쏠 거니까 무조건 챙겨가시는 게 맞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다만 이 지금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이런 심한 시장에서는요, 업로드 영상만으로는 이 시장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급등 나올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. 정보방 입장 링크 말씀드릴게요. 집중하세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요, 누구든지 100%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. 단돈 10,000원이라도요. 커피 한 잔 사 먹을 돈으로 제가 오늘 추천해드렸던 드리프트 무조건 매수해보시고 꾸준한 수익 그리고 제 실력 이렇게 직접 팩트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드리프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